개념 영상 잘 시청하고 오셨죠? 선생님이 정말 최대한 구체적인 예를 통해서 쉽게 어, 설명하기 위해서 노력했거든요. 그러니까 개념 영상 반드시 시청하고 문제 풀어보시길 바랄게요. 자, 일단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엑스티가 이렇게 주어져 있을 때 얘기입니다. 여러분들 기본적으로 여러분들 자, 엑스티가 위치입니다. 위치. 그래서 위치를 미분하면 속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엑스 프라임 티가 브이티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 속도를 한 번 더 미분하면, 그렇죠? 한 번 더 미분하면 가속도가 되는 거죠. 그렇죠? 네. 그래서 x를 어, 우리 이제 미적분 가면 배우, 배우지만 두 번 미분한 건 이 프라임을 붙입니다. 이게 도함수 x의 이 프라임 t. 우리는 이런 기호를 쓰지 않기 때문에 v prime t가 바로 에이티다, 가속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 사실을 토대로 위치 함수가 이렇게 되는데 지금 t가 일일 때 점 P의 속도를 구하라고 했으니 자, v에다가 t가 얼마일 때 일일 때의 값을 계산하라는 의미겠지요. 그래서 풀이를 해보면 자, x를 한번 미분하면 그게 바로 브이티다. 그쵸? 그래서 미분합니다. 마이너스 삼 티 제곱 플러스 일. 그리고 여기 v에다가 얼마를 넣어달라고? 일을 넣어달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아이고, 예, 마이너스 이. 그래서 답은 이 번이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네, 넘어갈게요. 간단한 문제였고요. 육 번 볼게요. 원점을 출발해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T초 후의 위치, 위치, 위치가 이거래요. 그랬을 때 점 P의 운동 방향이 처음으로 바뀌는 시각 T의 값을 구하라는 겁니다. 지금. 자, 여러분들 원점에서 출발을 한다고 했으니 뭐 그래프 하나 선생님 삼 차니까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요? 원점에서 출발해. 그치? 그래서 뭐 오르락 내리락 뭐 이러겠죠. 그쵸? 예. 뭐 이렇게 움직이겠죠. 그러면은 자, 어, 여기 볼게요. 수직선 위로 움직이는 거잖아요. 여기서. 그쵸? 왔다 갔다 하는 건데 자, 앞으로 갑니다. 접선의 기울기가 뭐니까요? 양수니까요. 앞으로 가다가 바로 접선의 기울기가 딱 영이 되는 지점에서 앞으로 가다가 방향을 바꿔서 뒤로 가는 거죠. 뒤로. 접선의 기울기 지금 음수죠? 뒤로 가는데 어, 여전히 뒤로 갑니다. 뒤로 가다가 자, 이 점은 뭘 의미하느냐? 이 점. 이 점은 다시 원점, 출발 지점으로 원점을 다시 통과하는 지점이 되겠죠. 그쵸? 출발 지점을 돌아왔다가 계속 뒤쪽으로 가다가 접선의 기울기가 딱 영이 되는 이 점에서 다시 방향을 바꿔서 앞으로 지금 움직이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그걸 토대로 생각을 해본다면 자, 위치가 운동 방향, 점 P의 운동 방향이 운동 방향이 자, 바뀐다라는 것은 접선의 기울기의 부호가 바뀌는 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부호가 바뀐다는 건 플러스에서 마이너스 혹은 마이너스에서 플러스, 바로 접선의 기울기가 영이 되는 이 점에서 어, 운동 방향이 바뀌는 거죠, 여러분들. 접선의 기울기 영이 되는 점. 그래서 V가 지금 영인 점을 지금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미분을 하면, x를 미분하면 v가 나오죠. 그래서 x prime을 구하면 얼마죠? 육 티 제곱 마이너스 십팔 티 플러스 십입니다. 역시나 어, 미분하면 지금 영 되는 점 중요합니다. V가 영 되는 점이 바로 우리의 운동 방향이 바뀌는 지점이거든요. 어, 인수분해 해볼까요? 그러면 이렇게 되겠네요. 티 마이너스 일, 티 마이너스 이. 그래서 언제 t가 일일 때 또는 t가 이일 때, 시간이 일 초, 이 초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꾸는데, 바로 여기가 일 초고 뭐 이렇게 치면 여기가 이 초, 뭐 이런 상황인 건데, 처음으로 운동 방향을 바꾸는 사, 시각을 물어봤으니 일 번이 답이겠죠. t가 일 초일 때. 처음으로 바꾸는 건 일 초에 운동 방향을 바꾼다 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문제가 이렇게 위치 그래프가 주어지고서 수능 문항이 나온다면 이렇게 나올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의 위치 그래프가 나와 있습니다. 그림과 같을 때, 위치 그래프가 그림과 같을 때, 자, 옳은 것을 있는 대로 골라보라고 했어요. 조금만 축소를 해볼게요. 보기가 같이 보이게끔. 자, 그래서 보시면 얘 보니까 어머, 선생님 뭐 이거 그래프가 잘못된 거 아니에요? 아니죠. 원점에서 출발하지 않은 겁니다. 선생님 이번에는 수직선을 그려서 한번 이 상황을 설명해 볼게요. 수직선이 있어. 여기가 영이다. 근데 원점에서 출발하지 않은 거지. 한 이쯤에서 출발한겨. 그래서 출발을 해서 A초일 때까지 앞으로 간 거야. 여기 A초일 때까지. 그치? 앞으로 가고, 어? A초일 때 접기가 영인 걸 보니, 어, A초에서 방향을 바꿔서, 자, 뒤로 가기 시작했어요. 뒤로. 뒤로 가다가 딱 B초일 때, B초일 때 원래 원점으로 돌아왔습니다. 돌아왔다가, 자, 더 음의 방향으로 더 갑니다. 음의 방향으로 더 갑니다. 그리고 언제까지? C초가 되면 음의 방향까지 갔다가 C초에서 다시 뒤돌아서, 자, 다시 되돌아오는데 D일 때 영이죠. 다시 되돌아오는데 D초일 때 여기서 다시 원점으로 되돌아왔다가 더 이 초일 때 앞으로 지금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자, 그래서 수직선으로 움직인 걸 지금 이렇게 위치 그래프를 나타낸 걸 수직선으로 점피 운동 방향을 얘기하자면 그렇다는 겁니다. 자, 이걸 토대로 우리 기역, 니은, 디귿 한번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점 P는 움직이는 동안 운동 방향을 바꾼대요. 운동 방향 바꿀 때 운동 방향 이렇게 바꿔요. 바꿔요. 언제? C하고 A에서. 그러니까 즉 접선의 기울기가 영인 점에서 바꾸죠. T는 A양 C 맞죠? 그래서 V가 영인 점을 찾으시면 됩니다. 운동 방향 바꾼다는 거. 두 번째 니은. 점 P가 영부터 이 초 사이에 처음으로 원점을 통과. 처음으로 원점 통과 여기 있죠. 원점 통과하는 거. 원점 통과하는 건 B하고 D인데 처음으로 통과할 때 여기죠. 그럴 때 그때의 속도는 당연히 속도는 위치 그래프의 미분한 미분계수죠. F prime B. 오, 맞습니다. 속도는 위치를 미분한 거. 자, 디귿 갑니다. 디귿. 자, 영부터 A일 때 이 사이에서 지금 운동 방향 이, 이때와 자, 이때는 지금 앞으로 가고 있어요. 접선의 기울기가 양수니까 그때랑 C부터 E일 때, 오, 그렇죠. C부터 E일 때 접선의 기울기 어때요? 다 양수죠. 그러니까 방향이 다 운동 방향이 어디로 가고 있다? 앞으로 가고 있다. 앞으로 가고 있다. 그래서 운동 방향이 자, 양의 방향으로 갔지요. 지금 양의 방향. 그쵸? 그래서 디귿도 맞습니다. 오, 그래서 오 번이 답이 되겠습니다. 이 문제 아주 좋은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자, 넘어가서 이 번 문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어, 수직선 위를 움직이는 점 P의 시각, T에서 위치가 이렇게 됩니다. 그랬을 때 이 문제는 어렵다기보다는 그냥 계산이 조금 있을 뿐이에요. 그래서 잘 해석을 해나갈 건데, 자, 시각이 삼일 때, T는 삼일 때 운동 방향을 바꾼대요. 그럼 운동 방향 바꿀 때 V가 얼마라고 했지? 이거는 입력이 돼야 돼. V가 얼마인 거래요? 영인 겁니다. 운동 방향 바꿀 때 접선의 기울기 영이었죠? 그런데 T가 몇일 때? 삼일 때 영이라는 겁니다. 그때의 위치, 위치는 뭔데? 위치가 X잖아. 그때의 위치는 마이너스 오래요. T가 얼마일 때? 삼일 때요. 그래서 모르는 것이 A와 B 두 개인데 정보 두 개를 알아냈습니다. 그러니 대입해서 연립해서 A, B 값 구하시면 되는 문제예요. 자, 그러면은 얘는 X prime 삼이고요. 그쵸? 예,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구하라고 하는 거는 T는 사에서의 가속도라고 했으니 자, A를 구하는 건데, 가속도를 구하는 건데 T가 얼마일 때? 사일 때 계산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차근차근 계산해 볼게요. 자, 그러면 어, X가 삼 초일 때, 위치가 삼 초일 때 위치가 마이너스 오라는 걸 먼저 이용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십칠 플러스 여기다 삼 넣으니까 구 에이 플러스 삼 비는 플러스 사는 마이너스 오입니다. 그러면 정리하면 구 에이 플러스 삼 비, 그쵸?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구, 마이너스 이십칠이니까 마이너스 삼십육 이렇게 되겠네요. 그래서 한번 예, 지금 이런 상황이고, 자, 브이 삼이 영이라는 걸 이용해 볼게요. 그래서 x prime 삼을 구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얘를 해주면 삼 티 제곱 플러스 이 에이 티 플러스 b인데 여기다가 t에다 삼을 넣어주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쵸? 그래서 삼을 여기다 넣어주면 얼마가 되죠? 이십칠 플러스 삼 넣어주면 육의 이 플러스 b는 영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요거랑 요식이랑 요식이랑 우리 연립만 해주면 되는데 요식을 선생님 요렇게 가져올게요. 여기 양면을 삼으로 좀 나눠줄게요. 그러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삼으로 나눠주면 삼 에이 맞죠? 그리고 b 맞죠? 그리고 자, 여기가 얼마예요? 예, 마이너스 십이 이렇게 나오겠네요. 자, 이십칠도 이쪽으로 건너가서 어, 마이너스 이십칠 이렇게 할까요? 네. 그러면 계산을 해주시면 빼주면 되겠죠? 빼요. 뺄게요, 여러분들. 빼면 어, 계산 공간이 부족해지고 있어. 삼 에이는 얼마가 나옵니까? 마이너스 십오요. 그래서 비에이가 마이너스 오라는 사실을 알게 되고요. 연립해서 여기다 넣으면 아무데나 넣어주세요. 여기다 넣으면 b가 삼이라는 사실이 나옵니다. 그쵸? 네. 그래서 이 사실을 토대로 자, x prime t가 v죠. 그쵸? 브이티가 얼마냐면 자, 삼 티 제곱 마이너스 십 티 플러스 어, 삼이라는 걸 알았는데 우리는 궁금한 게 에이 사예요. 한 번 더 미분합니다. 그러면 얘가 가속도인데 육 티 마이너스 십입니다. 아, B값은 사실은 구하지 않아도 A값만 구하면 계산할 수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쵸? 네. 에이 사는 육, 사, 이십사에서 십을 빼주니 십사가 답으로 나오겠네요. 네. 그래서 이 문제는 문제가 어렵다기보단 요 말들을 해석해서 정보 두 개를 얻어내고 그 정보를 갖고 A, B를 구해서 미정계수를 구해서 가속도가 t가 사일 때 가속도 값 구하는 문제였습니다.